라스트 아웃.
Yep.
쟤들 플러스 피어 15피라니까 좀 빡시게 해야 돼요.
헌터가 없어서 빡실 것 같은데.
한 명, 아니 그 헌터 있어요. 그 뭐냐, 그 누구지? 그 게딧 걔 그 사람 좀 잘하던데. 헌터. 나쁘지 않게 해요. 나쁘지 않게. 피존도 있고.
아, 내가 뒤로 가, 뒤로 가.
저희 그리고 병달형도 있어요. 지금 병달형에 강준이도 있어가지고 충분해. 헌터는.
아, 내려온다.
서 있는 부터 잡아, 종쳐 있는 거.
Yep.
키림만 잡으십시오.
아, 대박, 왜 이렇게 많아, 우리?
D1, D1 하나 있는 거 I인가 본데요?
<laughs>
아이 맞다.
두 개, 두 개만.
음.
아니, 잡아.
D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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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한 명, 한 명만 가라, 한 명만.
야, 내를
저 안 갈게요.
10번은 뭐야? 아, 팔콘?
네.
아, 그 세요.
야, C3에 그거 박혀있다, 마티코어.
렐릭 대바보다 센 것 같아요.
네.
어디?
조심해서 움직이셈. 키메라, 레이저 키메라, 저기 있다. 저기 가야겠다. 레이저 키메라 안 들었네.
와, 이 새끼 레비도 존나 세네.
왜 D3 레이저 D3 그건데?
너도 고피아라며.
야, 잠수인가? 이거 그냥 켜놓은 건가? 이 새끼 우리 따라 아닌가?
레틱인데요, D3?
왕개구리 들어왔다.
레트리라고?
예. 저 쏘는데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그 누구지? 탱커님 그 베리지가 그 SC 쓰니까 SC 너무 많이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쟤네들 클라우드 존나 많거든요.
2원 뭐지, 2원?
그 힘싸움 안 밀도록 예, 유닛 선정 잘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이제 화이트 계속 돌릴게요.
예. 그 창님도 클라우드 쓰셨으면 좋겠는데 창님 여기 계시나요?
이사의 탱크 내려간다.
대형 탱크다.
창님, 네, 그 다음 판은 클라우드 써주세요. 클라우드. 예, 클라우드 잘하시는데. 그거 캐릭터 뭐예요?
이사,
그거 뭐야? 무슨 유닛 써요? 그거 썬더스피어?
저거 리스우빅이랑 그런 거 썼던 것 같은데?
리스우비? 우리 clearer가 지금 아샨이랑 있으면 그렇게 엄청 부족하진 않지 않잖아, 그치? 아닌가?
네.
일단 해보고, 예, 다음 판에 바꿔요.
괜찮아요, 저.
네, 일단 해요. 네.
저희 대바가 많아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거 우리 고지 아니구나. 씨.
대바가 많아서 푸싱은 겁나 세.
헷갈렸네.
그 클리어도 괜찮고. 일단 해봅시다.
기사 대박, 기사 대박, 대박하니까
이기면 안 바꾸는 걸로. 이기면 안 바꾸는 걸로. 지면 바꾸고. 이기면 안 바꾸면 제일 좋아.
총팩이었네.
야씨, 너무 많이 오는데? 내일 세 명이나,
아, 근데 지금 푸싱 되게 센데?
아, 개삽질했네, 씨.
내일이 세 명이나 왔네.
개삽질.
와, 또 사람, 와, 또 우리 연대가 꽉 채웠네, 이거.
물로사 온다, 물로사.
저 일단,
EMP.
세퍼 나올게요, 세퍼.
아, 씨, 또 나왔어, 이 새끼.
히페리온 탱크 한 세트 있었던 것 같은데 어제 봤는데.
일단 한 세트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한 세트 쓰고 나중에 메딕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일
일단 sitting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못 막았다. 자폭 때려야겠네.
일단 한번 오는 거 맞고, 한번 오는 거 맞고,
메딕 들어온 것 같다. A1.
아, 나
이게 안
메딕 들어왔어.
안 나왔다. 야, 초반에 유리하니까 쟤네들 무조건 푸시 올 거예요. 푸시 오는 거 한번 맞고, 그러면서 내리나 메딕으로 한번 뚫어봐요. 예.
쟤네 공중 많이 쓴다.
이러면 안 돼.
대용량 안 들어왔.
공중 많이 쓰는 게 아니고 그냥 허접한 애들이 공중 쓰네. <laughs>
근데 저렇게 공중 많이 쓰면은 별로 안 좋아요, 저거.
만들
그렇게 DPS가 약해가지고 고점하는 것도 아니고.
안 좋아.
그냥 우리가 좀 짜증날 뿐이에요.
살릴 것 같아.
예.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대용이야.
아, 이거 킬수 없네.
물러서 잡아야 돼, 물러서.
세퍼 들어왔어. 키메라스. 공중이 하나.
저희 대바가 너무 많아가지고 대바 좀 많아가지고 에이지에 취약한 것 같은데 좀.
아니야, 근데 AG가 많이 나오면 우리가 거기 약점 있는 건 아니야. 저거 나와봤자 막 엄청 크게 바꾸진 않아.
일단 키메라로
야, 유닛을 되게 느리게 잡으니까 저게,
예.
저게 많이 나오면 손해인 것 같아, 내 생각에.
화방 조심해요.
볼 쓸 수 없어. 너무 많아.
벤시가 더 무섭지, 차라리. 벤시가 무서운데 저건 별로 안 무서워. 여기, 여기, 여기. 세퍼, 세퍼.
쟤네 다 메딕 부서인가?
메딕이랑 내일 엄청 올 거예요, 예. 탱크도 오고. 다 와요, 다 와, 그냥. CT 꼭 있어야 돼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알베르.
치용 어디 갔어요? 그 세퍼 아래 내려갔는데?
아, 잡혔어요.
내려왔어.
어디?
잡았어요.
다 잡았어?
시용 잡았어요.
Nice nice.
아니, 잡히고 있다. 노조 붙고 있어.
D3 재점할 테니까. 근데
쟤네들 피할버 없나?
이거 누가 한 명 와야 될 것 같아.
아, 슈퍼프로거 쓰는구나.
슈퍼프로그 그냥 야.
슈퍼프로거 네, 무슨 유닛 쓰는지 잘 봐주세요. 예.
우리 D3 한 명만 와주면 안 돼요? D3
아, 클라우터가 좀 없긴 하다 지금.
D3 저 화이트 남은 거 갈게요.
지금 아이고, 히페리온님 저거 먹었나?
슈퍼프로그
못 먹으면 손해인데 저거.
우리 대바가 너무 많아.
지금 화이트다.
C2 세퍼, C2 세퍼, C2 세퍼.
온, D2 온 하세요. 어차피 키메라 지금 주변이 키메라 때리고 있어서.
메딕 들어왔다.
메딕 두 셋이요.
용.
온, 온, 온.
여기 세퍼요, C3. 여기 슈퍼프로그 그걸로 나왔어요. 화이트, 아, 그 뭐냐, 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재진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많이 제거하고 있거든요.
D3 못 먹나?
아, 탱크 없나, 탱크? 아, 이거 스피어님 그 써야겠다. 아, 탱크가 너무 없다.
저 team kill 어떻게 안 될까요? 비사? 페이저가 뒤져가지고.
비사? 하시고 계시네.
야, 좋은 거. 아, 와해.
아, 개구리 기름 없나 보다.
Nice, nice.
야, 썬더님 올라오세요. 아닌가? 야, 개구리 어디 가냐?
쟤네 이글 또 와요.
이거 되겠는데? 됐다, 됐다, 됐다. 개구리 기름 없다.
아, 내일 있네.
여기 imp 나왔어요, 세이켄. 세이켄 imp 나왔어요. 록, 록, 록.
저 피그 나올게요.
오, 온다.
록, 록, 록.
로 온다. 로 온다. 저거 터트려야 돼.
이글 록 잡아주세요. 이글 록 잡아주세요.
록, 록, 록!
이글,
시트록, 시트록!
찾았다. 간다.
이거, 세이켄 록 잡으면 대박.
EMP도 있다.
여기 게디님, 게디님, 게디님 우리 사람 3인가?
EMP 먹을 것 같은데? 이
EMP
EMP 먹을 것 같다,
정도면?
먹어.
EMP 먹었다!
먹을 것 같다, 먹을 것 같다. 오케이, nice.
D3 그거예요.
저 레비 나올게요, 레비.
D3.
레비랑 그 뭐냐, SC?
난 걸어온다.
아니,
<clears throat>
마오로 나올게요, 마오.
D3 필요인데? D3 방어?
아, SC가 필요한가, 마오가 필요한가? 마오가 낫겠지? 마오로 나올게요.
화이트 페이저 다 잘랐어.
아니, D3 일단
비포 엄청 내려온다.
이러면 안 돼.
그거,
저긴 못 막겠다.
화이트 가요. 사람
야, 우리 내일 한 번만 뒷보스 쪼아주면 안 되나?
너무 많은데?
아, 알고 다 죽고.
저 메딕이 두 셋이야.
내도 있어가지고.
메딕 세 셋이라고?
일단 쉴드 없애줄게요, 쉴드.
실 제대로 해야겠다. 이거 메딕만 3셋이야, 쟤들.
이건 일단 한 번 줘요. 이거 한 번 주고 깔끔하게 잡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왜 안 죽어, 이거. 예. 아, 쉴드가 안 죽어. 됐다. 한번 클리어 해놓고 다시 밀어서 먹어요.
아, 나 총특 들어오고 왔는데. 세이켄 여기까지 내려왔네. 야, 씨. 아, 화염 들어오다 말았는데. 아, 막았다 그래.
자, 여러분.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갈까? 아니다, 이거 먹어야지, 이거.
제가 먹을,
먹을 것 같은데?
비트 막아. 비트 막아.
몰라 세네, 이거, 진짜.
썬더스피어니 team kill on하시고, 예. 이거 그 뭐냐, 그 걔가 좀 죽여줘요. 그 뭐냐, 화바가 좀 죽여줘.
아, 막
나 뭐해?
강준이 왔어? 아니, 그 뭐야, 건욱이? 하던 거에?
네, 하시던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호령이는 어디 갔어?
호령이 아시아.
저 있어요.
호령이 아산하고 있어?
예.
하우군 누구야 지금?
지평.
메딕 하나, 비사.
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저희 메딕 있지 않나? 없나? 히페리온 메딕 아니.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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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우트 온다, 아우트님 온다. 나이스! 계류해줬어, 이러면.
네, 히페.
아, 또 먹기 뺏겼네?
몇 분 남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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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뺏겼어, 뺏겼어.
아니,
예? 저 안 뺏긴 걸로 보인.
렉이다, 렉이다, 렉이다. 포인트 봐, 포인트 봐.
내 눈엔 3대1이다.
2대 2대 2대.
아, 그래요? 아, 맞네, 맞네.
3대 1, 3대 1, 3대 1, 3대 1.
코드 3대.
맞네요, 맞네요.
3대 1 맞아, 3대 1 맞아. 포인트 내려가는 거 3대 1.
내가 렉 걸렸네.
B?
나
A3 아틸!
A3 아크
<laughs> 아!
걸릴 수 있나? 용이었네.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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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저거. 어이구, 씨, 가면은 뒤지는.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다, 막았네, 막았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너 그냥 죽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호령아?
예, 저 이제 그게 없어가지고.
어, 그냥 박아, 그냥.
우리 이제 고지 방어하면 될 것 같아.
그냥 고지에 박아, 그냥. 그게 단점이더라고.
아, 됐다, 됐다. 이거 먹었다, 이것도. 또, B2 먹을 것 같아요, 또. 아트에만 없으면.
썬더님 리스 살려봐요.
야, 강준아, A3, A1 가서 포탈에 뭐 나오나 좀 봐줘. 그거 좀 방해해줘. 여기 포스터는 충분하거든?
메딕밖에 없어.
메딕 떴다. 메딕 떴다.
강준아, 그거 잡지 말고, 요거 위로, 위로, 위로. 아닌가? 아, 고정 중이야?
B3 medic, B3 medic.
밟고 있어, 기름 밟고 있어.
B2 누구 거야? B2 누구 거야?
오!
기사도 먹히고 있는데,
아산 그거 살아있냐?
아이씨.
어떤 거요?
예, 여기 조리아스, 조리아스, 조리아스. 비트 조리아스.
미스빅 그렇게 하는 것보다
막을 수
아, 막았네, 막았네.
하나는 막았는데.
야, 강준아, 그 조리아스 있다니까 위에? 없어? 안 보여 너? 포탑 위에.
야, 또 들어왔어, 또 들어왔어. 저, 록 들어왔어, 록.
저희 근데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
아,
시간 없고 비사, 예, 비사 막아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
GG. 아, 저는
GG.
씨, 그린 에너지래 또. 야, 우리 땅 다 까였어. 봐봐, 야, 씨.
아,
땅 까는 거 겁나 좋아해,
185 PR.
아, 개더럽게 하네 진짜로.
Hey, they have 185 PR.
Really? Yeah, they have a 50 plus.
예.
They suck.
누쿠라, 빠쿠라.
Sakura, bye bye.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Sakura.
사쿠라.
Is that their new nickname? Sakura?
사쿠라.
사쿠라. Nice name.
Nice name.
야, 땅.
아, 이거 땅 까는 거 겁나 좋아하더라, 이놈들 진짜.
아, 얘네들은.